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십칠 번 문제는 인덕션 레인지에 대한 거네요. 금속 냄비를 가열하는 인덕션 레인지 내부에 코일이 있다. 여기 밑에 코일이라고 적힌 부분이 있죠. 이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냄비에 유도 전류가 발생한다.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검은색의 자기장이 생기고 이 자기장의 변화 때문에 금속 냄비가 냄비에 유도 전류가 생겨서 가열이 되는 것이 인덕션 레인지의 원리이죠. 그래서 문제를 보면 기역에 의해서 자기장이 발생한다. 기역 전류에 의해서 자기장, 검은색 자기장이 발생하니까 기역은 맞겠습니다. 니은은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일정하게 증가하면 냄비를 통과하는 자기선속은 증가하겠죠. 그래서 일정하다니까 틀렸네요. 디귿을 보면 냄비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시간에 따라 변할 때 냄비에 니은이 발생한다. 디귿은 맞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디귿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십팔 번 문제는 자석을 각각 구리관과 알루미늄관 그리고 공기 중에 자유낙하한 것이 에이비씨로 나타나 있고 위에서 놨을 때부터 H만큼 이동했을 때 걸린 시간은 구리관을 지났을 때는 일 초, 알루미늄관을 지났을 때는 영 점 팔 초, 자유낙하를 시켰을 때는 영 점 오 초가 걸렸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보면 A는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자기력을 받는다. 기역은 맞겠네요. 기역과 니은 A와 B에 대해서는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자기력을 받죠. 자, 니은은 B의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된다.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건 C밖에 없죠. A와 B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죠. 자기장이 생긴 자기장에 의해서 일을 해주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습니다. A와 B에 대해서는 니은은 틀렸네요. 구리관에서 유도전류의 세기는 자석이 P를 지날 때와 Q를 지날 때 서로 같다. P를 지날 때와 Q를 지날 때 속도를 브이피, 브이큐라 그러면 브이큐가 더 크기 때문에 자기 선속의 변화가 Q에서가 더 크죠. 그래서 자기 선속의 변화가 더 크기 때문에 유도전류의 세기도 P와 Q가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네요. 맞는 것은 기역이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은 플러스 X 방향으로 운동하는 막대자석이 중심이 X축상인 X는 이디인 원형고리의 중심 축상에서 X는 영인 지점을 지나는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 자석이 이제 D인 지점과 삼 디인 지점의 유도전류의 방향과 세기가 나와 있죠. 자, X가 D인 지점에 왔을 때 유도전류의 방향이 A 방향이라 그랬죠. 그래서 유도전류의 방향을 오른손, 오른손 법칙을 써서 보면 A의 방향으로 전류가 흘렸기 때문에 유도되는 자기장은 이쪽이 N극이 되겠죠. 그래서 자석도 X가 N극이 돼서 N극이 들어올 때 N극을 자기장을 줄이는 방향이니까 N극이 유도, 유도됐겠죠. 그래서 X는 N극이 되겠고, 만약에 삼 디의 위치에 있다면, 기역에 대해서 보면 삼 디의 위치에 있다면 자석이 엔에스가 되기 때문에 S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여기에 N극이 유도돼야겠죠. N극이 유도되기 위해서는 전류의 방향은 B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 X는 N극이다. 기역은 맞겠네요. 니은 기역은 A다. 기역은 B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석의 속력은 자석의 위치가 X의 D일 때가 X가 삼 디일 때보다 크다. 자, 전류를 보면 X가 D일 때는 이 아이 제로고 X가 삼 디일 때는 D, 아이 제로가 되죠. 그래서 자기 성속의 변화가 자석의 속도에 비례하죠. 그래서 디귿에서는 엑스디일 때가 엑스 삼 디일 때보다 속도가 더 크게 되니까 디귿은 맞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디귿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입니다. 이십 번 문제를 보면 직사각형의 도선이 일정한 자기장 비제로가 있는 영역 일, 이를 지나죠. 이때 유도되는 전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우선 영에서 D인 지점에서는 전류가 영이 되겠죠. 그래서 영에서 D인 지점은 전류가 영이 되니까 다 다르게 표시를 했고, 자, 우선 얘가 비제로로 위쪽으로 나오는 지점에 들어와 있다고 하면 이만큼 왔을 때겠죠. 이 경우에 생각해 보면 자기장이 위로 나오는 방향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쪽으로 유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으로 흐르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때 전류를 아이 제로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플러스, 시계 방향이 플러스라 그러기 때문에 아이 제로가 되는 것들은 일, 이, 삼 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를 보면 이제 X가 D에서 삼 디 사이에 이렇게 있을 때를 보면, 자, 오른쪽을 지나는 애는 자기장이 마이너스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바깥쪽으로 나오게 되려면 커런트가 이쪽으로 흘러야 되고, 왼쪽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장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걸려야 되니까 아래쪽으로 흐르겠죠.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윗부분에 비해서 두 배의 전류가 흘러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 제로가 흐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다시 얘가 마지막을 빠져나갈 때는 왼쪽만 생각하는 게 이쪽에서 전류가 자기장이 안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안쪽으로 향하는 게 늘어나야겠죠. 줄어들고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커런트가 이쪽 시계 방향으로 흐르겠네요. 그리고 이때는 아이 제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표시된 거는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걸 다른 식으로 생각해 보면 이 P가 움직인다는 말은 전하가 움직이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전자가 자기장에서 움직일 때 비 제로가 지면에서 나오는 방향이면 오른손 법칙을 쓰면 아래쪽으로 힘을 받겠죠. 플러스 입자가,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 입자가 받는 힘의 방향이죠. 그 다음에 X, 그러니까 안, 프라, 그 지면에서 안쪽으로 들어갈 때는 위쪽으로 힘을 받겠죠. 그래서 전류의 방향이 일 지역을 지날 때는 아래쪽, 이 지역을 지날 때는 위쪽이 됩니다. 그래서 일 지역, 일 지역을 들어왔을 때는 아래쪽으로 흐르니까 위에서 일 지역으로 <laughs> 왔을 때는 전류가 I가 아래쪽으로 흐르고 이 지역을 갔을 때는 전류가 위쪽으로 흐르겠죠. 그래서 첫 번째 아이 원에 진입했을 때는 전류가 아래쪽으로 흐르니까 이만큼이 흐르고, 이게 일, 이 지역에 왔을 때는 두 번째 지역에서는 위로 흐르고 아, 첫 번째 지역에서는 아래로 흐르겠죠. 그리고 나갈 때는 아래쪽으로 힘을 받겠죠. 그래서 움직이는 물체, 전하를 띈 움직이는 물체가 자기장에서 받는 힘을 이용하면 전류를 좀 더 쉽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